크기를 비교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1번부터 보게 되면요. 3승은 루트 2라고 하는 건 2의 3분의 1승이 되겠고요. 5승은 루트 4라고 하는 거는 4승은 루트 5가 되겠죠. 5의 4분의 1승이 되겠고요. 그 다음은 현재 10의 6분의 1승이 되겠습니다. 크기를 비교하려면 위에 이 밑을 같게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위에 있는 것을 우리가 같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같게 만들냐면 3, 4, 6이니까 우리가 이것을 <laughs> 똑같이 양변에 똑같이 각각의 숫자에 12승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2의 3분의 1승은 2의 4승이 되겠고요. 얘는 5의 3승이 되겠고요. 이것은 10의 제곱이 되겠죠. 똑같이 12승을 해주게 되면 우리가 크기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16이 되고 125가 되고 이것은 100이 되기 때문에 4승 루트 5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이 6승은 루트 10이 되겠고요. 그 다음이 <laughs> 3승은 루트 2가 가장 작은 값이 <laughs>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것은 31에 현재 4하고 2니까 8분의 1승 되겠죠. 그 다음에 7에 4분의 1승 되겠고요. 2에 2분의 1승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똑같이 다 8승을 해주게 되면 우리가 크기를 비교할 수 있겠습니다. 8분의 1승에 8승이니까 그냥 31 되겠고요. 이것은 7의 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의 4승이 되어서 49가 되고 16이 되니까 당연히 4승 루트 7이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31에 8분의 1승이 되겠죠. 이것을 우리가 현재 4승은 루트 31이라고 썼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현재 루트 2 이 순서가 될 수 있겠습니다.